동생이 되게 착하다고 들어가지고 그래서 1번 절대 아닐 것 같고 2번도 아닐 것 같고 2번도 아닐 것 같고 이거 두 개 중에 하나인 것 같아.
내가 봤을 때 요걸로 할 것 같아. 저도 이걸 협박을 많이 하긴 하는데.
좋아하는 언니가 남동생이 있는데 용돈을 줘서 그걸로 협박을 해요.
내가 누나 입장에서.
그쵸?
오케이.
아킬레스건이 그거거든. 학교 다닐 때는.
맞아.
제가 용돈 많이 줘. 제 동생 전주예요. 동생 전주야, 전주.
아니, 이거는 충분히 작가님이 생각해낼 수 있는 건데.
나도 이거 같은데.
근데 혜성이가 권위의식이 있어. 권위의식이 있어.
권위의식이 있대.
권위의식이.
뭐라고요? 잠깐만요.
아니, 그러니까 좋은
지금 뒤도시면 안 됩니다. 뒤도시면 안 됩니다. 감정 다스리셔야 됩니다. 다스리셔야 됩니다.
아니 근데 뭐 저것도 4번도 맞는데 저 상황에서 돈 갖고 그럴까?
어쨌든 지금 내가 봤을 땐 붐 얘기를 들어야 될 시점이야, 지금은. 단계가.
4는 아니야.
그래.
자, 사실 그렇죠. 이제 뭐 4번이라는 그 보기는 일반적이죠. 딘딘이 바로 얘기했어요. 동생의 쩐주는 정혜성이다.
쩐주.
근데 그게 과연 답일까라는 의문을 이제 붐 씨가 가지면서.
맞습니다. 왜냐면 혜성 씨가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. 건달도 아니고 뭐 돈으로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, 그러니까 세 개의 화가 지금 겹쳤어요. 첫 번째 배고파 배고파 여기서 쫄랐고, 두 번째 인스턴트 라면을 갖고 왔어요. 그 마지막에 폭발시켰죠. 그때는 저 멘트가 나옵니다.
네, 그리고 표정의 연장선상으로 봤을 때 이 멘트를 하기 전에 표정이 딱 보세요.
아, 무서워요. 누나 무섭지 않나 봐. 그 표정이잖아요. 저도 약간 싸늘하게 웃는 걸 가끔 보고 소스라치게 놀릴 때가 있거든요.
네네.
예.
바로 옆에서.
저기서 용돈 안 준다. 이거는 아니지 않을까.
누나들은 그걸로 갑질을 많이 해요. 저도 동생이 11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용돈 안 준다, 신발 안 사준다 이런 걸 저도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. 무섭지 않나 봐 이런 말은 안 했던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문제, 비관계자팀은 3번을, 관계자팀은 4번을 선택하셨습니다.
100%야 100%.
그래, 3번일 수도 있어.
정답을 공개합니다.
나 이거 먹으면 안 돼. 이거 먹고 먹으면 되잖아.
뭔 소리야, 너
3번, 제발 3번. 그렇지. 이 다음 멘트, 그렇지.
누나가 무섭지 않나 봐.
정답은
이번 거 잡으면 된다. 이번 거 잡으면 된다.
오케이.
빨렸는데.
오.
와, 붐 붐 쉐이크 붐.
야.
아, 좋았어, 좋아.
We are K-pop Mnet.